자, 백육십 페이지. 자, 문제 볼게요. 자, 설립, 회사를 설립하고 점주가 어, 현금 이백만 원, 어, 비품 오십만 원, 토지 오백만 원 출자해서 영업을 개시하다 이랬어요. 근데 단기 차입금이 삼십만 원 포함되어 있대요. 자, 무엇 무엇을 출자해서 영업 시작했다. 차변에 현금 들어옵니다. 현금 얼마 있다고요? 이백만 원. 자산부터 좀 다 적어볼게요. 또 뭐 있느냐? 비품도 오십만 원 있대요. 비품 오십만 원. 이게 다가 아니고 또 뭐 있다고요? 토지도 있대요. 토지 얼마예요? 오백만 원. 얘를 출자해서 영업 시작하는 겁니다. 얘는 자산이니까 다 차변에 적는 거고요. 얘들이 다 내 돈이라면 대변 자본금에서 칠백오십만 원 들어가겠죠. 근데 뭐 했다고요? 단기 차입금 삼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대요. 그럼 대변에 단기 차입금은 빌려온 돈이잖아요. 다시 갚아줘야 되죠. 그죠? 이게 부채가 되는 거예요. 대변 얼마만큼? 삼십만 원만큼 단기 차입금 했어요. 그러면 내가 장사할 때 가지고 있는 돈 총 얼마? 칠백오십만 원 중에서 순수한 내 돈인 자본금 얼마? 칠백이십만 원 되겠죠. 또 귀차할 때도 이렇게 분개했던 게 생각나시죠? 어, 이렇게 분개했었어요. 자, 두 번째. 점주가 개인 사, 개인적으로 상품 사십만 원, 원가 삼십오만 원짜리 사용했대요. 자, 상품을 점주가, 전방 주인이, 사장님이 개인적으로 써버렸습니다. 그럼 대변에 상품을 판 건 아니니까 매입했는 상품이 없어진다. 대변에 상품. 사장님 쓰는 거니까 원가로 줘야겠죠. 대변 상품 얼마? 삼십오만 원. 사백 뭘로 처리하면 돼요? 어, 인출금 처리하시면 인출금. 금액은 삼십오만 원. 제주도 오기 전까지는 마이크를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 딴데 그냥 큰 그 강의실 수업에도 그냥 육석으로 다 수업을 해요. 이걸 쓰다가 사람이 참 간사하죠. 마이크 안 쓰니까 왜 그렇게 불편한지. 다른 데 수업하면 불편해요. 약 일종의 그거 같아, 약 같아. 자, 세 번째입니다. 회계 기간 중에 점주가 현금 팔십만 원 추가로 출자했습니다. 항상 회계의 주체는 기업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현금을 출자했으니까 차변에 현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합니다. 얼마만큼? 팔십만 원만큼. 얘는 뭐로 처리한다고요? 자본금 처리하시면 돼요. 대변에 자본금 팔십만 원. 물론 얘를 인출금으로 처리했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자본금으로 그냥 처리할게요. 네 번째 갑니다. 기말 결산 시 순이익 육십만 원을 계산하다. 단기 순이익이 발생했다는 것은 뭐가 증가한다? 자본금이 증가한다 그랬죠. 순이익이 발생하면 자본금이 증가하니까 어느 변에? 대변에 자본금이 증가합니다. 얼마만큼 순이익이 발생했다고요? 육십만 원만큼. 우리가 순이익이 발생했니? 순손실이 발생했니? 이거는 무슨 계정에서 구한다? 손익이라는 계정에서 구한다 그랬습니다. 차변에 손익 육십만 원 이렇게 분개하면 되겠네요.
자, 다섯 번째. 자동차 보험료 이십오만 원을 현금 지급했습니다. 현금 지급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분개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만큼? 이십오만 원 지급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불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어, 현금을 지급하다 하면 그죠? 대변에 현금 정지, 차변 현금 정지 헷갈렸는데 이제 손이 가잖아요. 그죠? 어. 네, 현금 이십오만 원. 자, 보험료 주면 차변에 보험료라 쓰면 되겠는데, 근데 그 중에서 점주, 전방주인, 자, 개인 차량의 보험료가 얼마라고요? 오만 원이래요. 그럼 이 오만 원은 뭘로 처리해야 된다는 얘기다? 인출금으로 처리해야 된다. 차변에 인출금 얼마? 오만 원. 그러면 정상적인 보험료는 얼마예요? 어, 보험료는 이십만 원 되겠죠? 사장님 개인이 내야 될 걸 회사에서 대신 내준 거니까 인출금으로 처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여섯 번째입니다. 점주가 매출처의 외상 매출금 이십만 원을 현금으로 회수하여 개인적으로 사용하다 했습니다. 회계의 주체는 누구라고요? 기업이라고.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점주가 외상 매출금을 현금으로 회수, 회수를 했든지 뭘 했든지 상관없이 하여튼 현금으로 회수해서 자기가 써버렸다는 얘기예요. 회사의 입장에서 뭐가 없어진다고요? 외상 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하는 거죠. 대변의 외상 매출금 얼마만큼? 이십만 원만큼. 그럼 이거를 점주 개인이 회수해서 자기가 써버렸으니까 회사 입장에서 뭐 했다? 인출금이라고 회계 처리하시는 게 맞겠죠. 사장님이 회사 돈 빼갖는 거나 어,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곱 번째. 점주 개인적으로 사용한 단기 차입금 이십오만 원을 회사의 차입금으로 변경하다 그랬습니다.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가만히 앉아있다가 뭐가 증가한다? 단기 차입금이라는 부채가 증가했다는 얘기예요. 이 단기 차입금 얼마만큼? 이십오만 원이 증가한 이유는 왜라고요? 사장님 거를 우리가 대신 갚아주게 되는 거죠. 역시 뭐로 처리할 수 있다? 인출금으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차변에 인출금 이십오만 원. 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두로 좀 풀 수 있는 구두로 풀게요. 자, 백육십일 페이지 일 번 적십자 회비 십만 원을 현금 지급했습니다. 대변에 현금 십만 원 차변 한다고요? 세금과 공과 십만 원 되겠죠. 자, 두 번째. 미래 상사는 사업소득세를 확정신고하고 사업소득세 십만 원을 현금 납부했다. 현금을 납부했으니까 현금 나가겠죠. 대변에 현금 십만 원. 차변 한다고요? 인출금 십만 원. 사업소득세 사장님이 내야 될 건데 우리가 대신, 대, 대신 내준 거니까 인출금으로 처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건물에 대한 재산세 십만 원을 현금 납부했습니다. 자, 이 중에 삼만 원은 기업주 개인 주택에 대한 거다 해놨습니다. 원래 재산세 납부하면 한다? 세금과 공과라겠죠. 그럼 대변에 현금이 얼마 나왔다고요? 십만 원. 그럼 세금과 공과는 얼마? 칠만 원. 그럼 삼만 원 뭘로 처리한다고요? 인출금으로 처리하겠지. 인출금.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문제 나옵니다.
네 번째, 종업원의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한 소득세 오십칠만 원 현금 납부했습니다. 현금을 납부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오십칠만 원. 차변 뭐라고 그래요? 예수금 되겠지, 예수금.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한 근로소득세는 어, 예수금으로 되어 있다. 옛날에 그런 얘기 들어, 아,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갑종 근로소득세 들어보셨습니까? 어, 을종 근로소득세 들어보시죠, 그죠? 옛날에 갑종, 을종이라 했는데 요즘 없죠, 그죠? 그래서 소득세로 총, 총칭해 쓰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앞서 구입한 토지에 대한 취득세와 등록세 오십만 원 현금 납부했습니다. 현금을 납부했다는 얘기는 현금을 낸, 낸 거니까 대변에 현금 오십만 원. 차변 뭘로 처리해요? 토지. 어, 취득세와 등록세는 원가에 포함시키더라. 차변에 토지로 처리한다. 여섯 번째, 회사 업무용 차량에 대한 자동차세 십이만 원과 기업주 개인 차량에 대한 자동차세 이십만 원을 현금 납부했다. 대변에 현금 나가는 거 얼마나 나간다고요? 삼십이만 원. 자동차세 납부하면 뭐라 한다고요? 세금과 공과. 차변에 세금과 공과 얼마? 십이만 원. 이십만 원 뭘로 처리합니까? 인출금 이십만 원 되겠죠. 점주 거냐? 어, 회사 거냐? 부분에서 점주 거, 전방주인, 사장님 거는 인출금으로 회계 처리하고 있다. 라는 내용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페이지 백육십이, 백육십삼 중에서 자, 요거 한번 풀어줬으면 좋겠다. 몇 번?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다음 인출금 계정을 보고 기역 니은에 들어갈 일자와 계정과목으로 옳은 것을 놨습니다. 결산일은 십이월 삼십일일에 났습니다. 인출금이 뭐예요? 사장님이 빼간 돈을 뭐라 한다? 인출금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용 보시면 자, 인출금 삼월 육일 날 현금으로 인출을 현금 빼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아셔야 하면 대체 분개란 거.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대체 분개를 할 줄 아셔야 돼요. 대체 분개를 할 줄 아시면 뒤에 문제 풀 때 도움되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대체 분개란 것은 분개했는 거를 총계정 원장이 전기하는 게 아니고 총계정 원장에 전기되어 있는 내용을 분개를 거꾸로 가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인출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지금 총계정 원장에 나와 있는데요. 인출금 계정에 차변에 삼월 육일 뭐 있습니까? 현금 있습니까? 금액 얼마? 삼만 원 돼 있어요. 또 사월 육일 뭐 있습니까? 매입 칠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까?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합계, 차변 합계, 마감 이렇게 돼 있나요? 책에 좀 잘못되어 있는 게 마감할 때는 원래 날짜도 마감해 줍니다. 아시겠죠? 대변에는 원래 사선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마감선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원래 정상입니다. 표에 조금 잘못된 내용이 있어서 설명해 드린 거예요. 요 금액도 당연히 십만 원 돼야 된다. 왜? 차변 금액이 십만 원이니까 대변도 얼마 나와야 된다고요? 십만 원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대체 분개란 거 하신다고 하시면 대체 분개 삼월 육일자 대체 분개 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분개 자체가.
얘가 차변과 대변을 나누는 선이라고요. 얘가 차변과 대변을 나누는 선이니까 차변이 뭐가 온다고요? 어, 삼월 육일자 분개를 추정해보면 차변의 인출금. 그러면 얼마? 삼만 원. 대변은 뭐 온다고요? 대변의 현금 삼만 원이라고. 그럼 우리가 이 대체 분개라는 거를 인출금 계정 어느 변에? 차변에. 상대방이 뭐라고요? 현금 삼만 원 맞죠? 이렇게 분개하잖아요. 자, 전개는 다시 한번 볼까요? 사월 육일자 한번 볼까요? 사월 육일자 같은 경우에 대체 분개하면 어떻게 나와요? 차변 뭐가 나온다고요? 차변의 인출금. 그럼 얼마? 칠만 원. 대변 뭐예요? 매입 칠만 원. 이건 뭐냐면 자, 삼분법으로 분개한 겁니다. 내가 팔아먹으려고 사는 물건을 사장님이 개인적으로 써버린 거예요. 되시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인출금이라는 것은 사장님이 회사 돈 빼갖는 거야. 얘는 언제가 되면 기말 결산일이 언제가 되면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인출금 어떻게 된다? 정리해줘야겠죠. 그럼 인출금 정리해주면 대변이 뭐 온다고요? 인출금. 금액이 총 얼마예요? 십만 원을 정리할 때 뭘로 정리했어요? 인출금 결산 시 정리할 때 뭘로 정리했습니까? 자본금으로 정리한 거죠. 맞습니까? 그럼 차변에 자본금에서 얼마? 십만 원. 이렇게 분개를 할 거 아니에요. 분개를 하면 인출금 계정 어느 변에? 대변에. 날짜 언제? 십이월 삼십일일. 계정 과목 상대방 건 누구? 자본금. 금액은 십만 원 이렇게 마감하겠죠. 맞나요? 그래서 어, 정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 십이월 삼십일일 뭐 된다? 자본금. 정답 몇 번? 삼 번이 된다는 얘기예요. 되시겠습니까? 자, 또 몇 번? 없어요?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아, 요런 거구나. 그래서 총계정 원장으로 이어서 문제 푸는 문제는 앞으로 이론 풀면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론 풀 때는 지금 너무 크게 욕심 내지 마시고요. 이론 풀 때 이런 문제를 좀 다양하게 많이 풀어, 풀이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가서 문제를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